차트웰. 1919년 말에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은 럴랜든의 집을 처분한 후 줄곧 시골집을 다시 소유한다는 희망을 품어왔다. 윈스턴은 그의 사촌인 베인 템페스트로부터 유산을 물려받은 후로부터는 그 희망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했다. 그들은 여러 집에 대해 세부적으로 연구하고 부동산에 대해서 알아보았다. 윈스턴의 생각은 정원이 있는 집을 구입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클레멘타인은 럴랜든에서의 경험도 있고 해서 새 집을 구하는데 윈스턴보다는 신중을 기했다. 1921년 7월에 윈스턴은 런던에서 약 25마일 떨어진 웨스터햄이라는 곳에서 차트웰이라는 집을 보았다. 이 집은 19세기 중엽부터 캠프벨 콜키혼 가족이 소유하고 있었던 것이다. 이 집은 볼품이 없었고 무너져가는 집이었으나 언덕 위에 있어서 전망이 좋았다. 집 아래에는 호수가 있고 호수 속으로 차트웰이라는 샘물이 흘러 들어가고 있었다. 윈스턴은 이 집의 전망에 반해버렸다. 공간도 넓고 다른 집들과 멀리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남 몰래 은둔 생활을 할 수 있다는 느낌마저 주는 집이었다. 윈스턴은 서둘러 이 집을 클레멘타인에게 보여주었다. 그러나 클레멘타인은 솔직히 말해서 이 집을 보고 아연실색하고 말았다. 클레멘타인의 눈에 이 집은 회색의 빅토리아식 저택으로 불쾌하게 보이는 월계수로 둘러싸인 쓸쓸하고 추한 집이었다. 그러나 이러한 표면적인 모습은 클레멘타인에게는 견딜 만한 것이었다. 클레멘타인은 이 집에서 중요한 그리고 변경할 수 없는 결함을 발견했다.
이 집은 서쪽을 향해 지어졌고 도로에서 80야드밖에 떨어지지 않은 데다 이 도로의 맞은편에는 가파른 둑이 있었는데 오후가 되면 집을 비추어야 할 태양빛을 이것이 차단시키는 것이었다. 둑에는 야생 철쭉이 있었는데 봄이 되면 이 식물들은 클레멘타인이 싫어하는 엷은 자주빛을 발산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윈스턴의 눈에는 이러한 결함들이 들어오지 않았다. 그리하여 클레멘타인의 강력한 반대로 이 집의 매입이 지연되었다. 사실상 얼마 동안 클레멘타인과 윈스턴은 이 차트웰 저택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이 자기의 주장을 받아들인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았다. 윈스턴은 차트웰 저택을 사기로 결심을 굳힌 것이다. 메리가 태어난 바로 직후인 1922년 9월 중순에 윈스턴은 갑자기 세 아이를 데리고 시골로 신비스런 여행을 떠났다. 차 안에서 윈스턴은 아이들에게 자기가 사려고 생각하고 있는 집을 보여주겠다고 말했다. 사라는 이 집을 보고 첫 인상을 다음과 같이 썼다. 차트웰은 단정하게 보이지 않았고 수년 동안 사람들이 살지 않은 그런 집으로 괴괴한 분위기를 갖고 있는 것 같았다. 우리들은 그 집과 그 주위를 한 바퀴 돌아보았다. 아빠는 내게 마음에 드느냐고 물었다. 우리들은 좋다고 하면서 사라고 아빠에게 말했다. 그러나 윈스턴과 아이들이 그곳에 도착하기 전에 윈스턴은 그 집을 벌써 사놓았다고 아이들에게 말했다. 아이들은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 했다. 윈스턴은 클레멘타인이 자기처럼 이 집을 좋아하게 될 것이라는데 의심하지 않았다. 그리고 윈스턴은 이 집을 클레멘타인이 바라는 대로 개조하겠다고 그녀에게 확약했다. 그러나 윈스턴은 장기적인 전략적 실수를 범한 것이다.
이 집에서 40년간 살면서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처럼 이 집을 좋아한 적이 결코 없었다. 클레멘타인에게는 이 집이 자리 잡고 있는 계곡의 아름다움과 집이 지닌 매력, 그리고 안락함이 집을 꾸려나가는 데에 대한 걱정과 고난을 제거해주지 못한 것이다. 하지만 클레멘타인은 이 기정사실을 받아들이고 윈스턴을 매혹시킨 이 집을 사랑하려고 무척 애를 썼다. 그래서 클레멘타인은 이 집을 꿈꾼 대로 만들려고 열심히 일했다. 그러나 클레멘타인은 이 집에 대해서 깊은 애착은 갖지 못했다. 그러나 윈스턴에게 이 집은 더할 나위 없는 즐거움과 행복을 주었다. 윈스턴은 월계수를 자르고 둑을 쌓고 아니면 나중에는 담과 오두막을 지으면서 완전한 기쁨을 얻었고 일거리와 행복을 얻은 것이다. 다시 말해서 이 집은 윈스턴을 결코 실망시키지 않았다. 클레멘타인은 상황을 일단 받아들이고 나서는 이 집을 최고도로 이용하기로 결심했다. 우선 중요한 일은 기술뿐 아니라 상상력을 겸비한 훌륭한 건축기사를 구하는 것이었다. 클레멘타인과 윈스턴은 필립 틸든이라는 사람을 추천받았다. 필립 틸든은 윈스턴의 숙모인 레슬리 여사를 위해 일한 적이 있고 현재는 서레이에 있는 로이드 조지의 집을 맡아서 손질하고 있었다. 틸든도 클레멘타인과 같은 의견이었다. 틸든은 이 집이 자연적인 조건으로 볼 때 불리한 점이 있다고 생각하면서도 주위 환경과 전망에 대해서는 감탄했다. 1922년 가을과 초겨울은 윈스턴과 클레멘타인에게는 많은 피로를 준 기간이다. 그러나 윈스턴은 총선거가 끝나고 장관과 국회의원으로서의 의무에서 해방되자 가족들을 데리고 프랑스 남부 지방으로 떠났다.
그들은 그곳에서 레브도르라는 별장을 구해가지고 햇빛을 즐기면서 몇 달을 보냈다. 이 동안 윈스턴은 글도 쓰고 그림도 그리면서 맹장수술 후의 건강을 완전히 회복했다. 클레멘타인도 테니스를 즐기며 유쾌하게 지냈다. 성장한 아이들은 학교 때문에 영국에 다시 돌아갔다가 부활절에 프랑스로 돌아왔다. 이 동안에 윈스턴은 개인적인 일 때문에 그리고 건축기사와 차트웰 문제를 논하기 위해 런던을 몇 번 간 일이 있었다. 윈스턴은 차트웰 저택 개조 계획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가를 클레멘타인에게 자세히 적어 보냈다. 그는 식료품 저장실과 부엌이 어떻게 개량되고 있으며 그 밖에 집안의 중요한 부분들이 어떻게 바뀌어지고 있는가를 언급했다. 틸더는 응접실을 추가로 더 하나 만들 생각을 하고 있었다. 초여름에 클레멘타인 일행이 레브도르 별장을 떠나 귀국하자 클레멘타인은 차트웰 저택 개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차트웰로 갔다. 개축 공사를 감독하고 여름 휴가 동안 가족들이 시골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윈스턴은 웨스트햄 교외에서 집을 하나 얻었다. 이 집은 로지 피그라는 이름이 다시 붙여졌다. 그러나 아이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차트웰에서 지내며 그리고 넓은 대지와 정원에서 여러 가지 게임과 활동을 하면서 즐겁게 놀았다. 차트웰 저택은 거주할 정도로 준비는 되어 있지는 않았으나 마구간은 쓸 수가 있었다. 그래서 윈스턴의 폴로 경기용 작은 말들이 이 마구간을 차지하게 되었다. 차트웰 저택의 개축 공사가 진행됨에 따라 개축 공사 비용이며 집과 정원을 운영할 비용이 클레멘타인의 마음을 무겁게 했다. 그래서 윈스턴은 클레멘타인을 안심시키려고 애썼다.
여보, 제발 돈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아요. 차트웰은 우리들의 집이 될 것이고 우리들은 이 집에서 여러 해를 살다가 랜돌프에게 물려주도록 노력해야 할 것이요. 이 집은 어떻게 해서든지 매혹적인 집으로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빚을 지지 않는 집으로 만들어야 하오. 그리고 서두를 필요는 없지만 우리들은 서섹스 스퀘어에 있는 집은 팔고 당신과 내가 쓸 수 있는 작은 아파트를 하나 구해야 할 거요. 집무를 하게 되면 우리는 다우닝가에서 살게 될 것이요. 겨울에는 공사가 지칠 정도로 느리게 진행되는 것 같았다. 그러나 마침내 보수와 개조 공사는 점차적으로 거의 다 끝나가는 것 같았다. 그러나 1924년 부활절에 이르러서야 윈스턴 가족은 차트웰 저택으로 이사해 들어갔다. 그러나 윈스턴과 아이들만 먼저 들어갔다. 왜냐하면 클레멘타인은 디에프에서 어머니와 함께 머물러 있었기 때문이다. 윈스턴은 클레멘타인에게 부활절은 블랜치 여사와 같이 보내라고 제안했다. 그것은 클레멘타인이 차트웰 보수공사와 어베이 디비전 보궐선거에서의 노력 때문에 지쳐 있었기 때문이다. 4월 17일에 윈스턴은 처음으로 차트웰에서 잠을 잤다. 이날 밤 윈스턴은 클레멘타인에게 편지를 썼다. 여보, 이 편지는 이 집에서 쓰는 편지로서는 처음 쓰는 편지요. 나는 지금 당신의 침대에 누워 있어요. 이틀 동안 걸려서 차트웰로 이사하는 중에 아이들은 열심히 일했으며 방이 넓은 것에 큰 감동을 받았다고 윈스턴은 덧붙였다. 그리고 클레멘타인에게 몸이 회복되는 대로 빨리 오라고 말했다. 클레멘타인의 디에프 방문은 즐거운 것은 못되었다. 클레멘타인은 완전히 지쳐 있었고 디에프는 불행한 추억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리고 어머니는 현저히 늙어가고 있었다. 4월 21일에 클레멘타인은 윈스턴에게 편지를 썼다.
여보, 차트웰에서 적어보낸 그 긴 편지를 잘 받아보았어요. 저는 그 편지를 읽고 또 읽고 했어요. 그리고 그곳에 가고 싶은 생각이 나더군요. 아이들에게서도 모두 편지를 받았어요. 아이들은 즐거워하고 있어요. 저는 당신이 그 집을 유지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어요. 저는 이곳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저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저는 아주 피로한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